레곤입니다.
어머이나. 오, 신대 이름. 안녕하세요. 각성 레고니 티비의 프로런티입니다.
자, 제, 아, 원래 각성레곤 구독자가 벌써 오십일 명이 돼가지고, 어, 그리고, 은이버섯 얼공이 남았지만, 일단 급못타 먼저 깰게요. 오늘 급못타 깰 때까지, 깨, 깨, 깰 때까지 합니다. 아,
아, 야, 레고나, 그거네. 사람들이 은이버섯 얼굴을, 아, 은이버섯 얼굴 보고 싶어가지고 딱, 딱 오십 명 딱 된 거네.
아, 원한 거네. 그네, 아, 야, 파란티, 아, 파란티야.
왜요?
나 이거 못 깨면 너 퇴근 못해.
아니야, 나도 깨, 나도 못 깨요. 너도, 너도 퇴근 못합니다.
야, 우리 둘 다 깨야 되는 거야?
우리, 어, 우리 같이 깨, 깨야 되는 거야, 컨텐츠.
아, 그래? 나만 깨는 걸 공약, 공약인데.
아니, 더 어려워졌어. 협동을 해야 한다고.
나 근데 제가 이거 급못타가 좀 어렵긴 하잖아요. 제, 저한텐 좀 어렵지만 그래가지고 급못타 좀 연습을 했어요. 근데도 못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여기 아니었어. 아, 그냥 지나가는 거였어.
어,
아, 이제 생각나. 이렇게. 아,
그 급못타 찍고 저녁에 저녁에 또 영상을 찍을 건데요.
그래?
자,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저녁에 찍을 영상은 히읗 히읗 디귿.
옷이 이상한 거 떠가지고 떨어질 뻔. 너 혼자 찍을 거야? 너 혼자 찍는 거야?
아니, 너랑 같이.
아, 너랑 나랑 찍는 거야? 야, 그거 콘텐츠 나한테도 말 안 한 거 아니야?
너한테 말한 거잖아.
아, 그래? 그랬었나?
너 어디냐?
나 파랑이. 아니네, 핑크네. 나 아직 핑크야. 핑크 중반? 나 핑크 거의 다 깼다. 이제 노랑 보인다, 나.
응.
이제 노랑이야, 나. 어씨.
칼퇴근한대.
아, 빨리 이렇게 해야 되는데. 퇴근해야 되는데.
칼퇴근.
아씨, 오늘 칼퇴 못하겠다, 씨.
떨어졌어?
좀 떨어졌어. 다시 핑크야.
이제 또 준영아, 아, 아니.
아니, 당신은 급식입니까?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야, 란티야.
아까 어디로 가야 돼?
란티야, 너 어디냐?
떨어졌어. 떨어졌다. 너 떨어졌다며 어디야?
여러분, 그냥 빨리 깨겠습니다.
너 떨어졌다며 어디야?
이제 노랑인, 다시 노랑이야, 이제. 오씨, 나 죽을 뻔했어. 아, 여러분, 이거, 급못타 망했다. 망한 것 같다. 망할.
야, 제, 야, 잼못타가 좀 더 어려워. 급못타가 어려워.
난 당연히 그, 잼못타가 더 쉽지. 당연한 걸 얘기하고 있네. 야, 란티야 어디?
아니, 당신은 급식입니까? 어디로 가야 돼?
어?
당신은 급식입니까? 어디로 가야 돼?
아니요.
응, no no.
노노, 뭐, 노노 맞지?
예.
응.
너 어디야?
사람들 뭐 월업해서 가던데 나도 한번 월업해서 가볼까? 아니야. 나 월, 노란색 월업하는 구간인데 그냥 회오리에서 가요. 그냥. 내가 월업을 그렇게 나 초록색이다.
너 왼쪽 회오리는 잘해?
근데 나 회오리 나 회오리 다 중간 정도네.
야, 어떻게, 야, 이거 야, 월업이야? 이거 사다리 같이 생긴 거?
아니, 그거 월업 아니. 어, 그거 월업 아니야. 핑크 구간은 월업 없어. 노란 구간이랑 핑크 구간은 월업 없어. 초록색 구간부터 월업 있어.
이거 뭐야? 이거 파란색이 아니라 핑크색이야, 먼, 먼저.
위, 아, 위에는 먼저 노란색. 파란색은 좀 많이 남았어. 너 거기쯤이면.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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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아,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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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나 연로랑, 어, 떨어졌어?
나 떨어졌어. 나 초반, 나 처음 이제 태초마을이야.
응, 어떻게 됐길래? 나 가야겠다. 어, 여기 길이 없는데?
아, 영웅, 야, 진현, 아, 진현, 아, 아니, 파, 아, 란, 란티, 란티야.
떨어져, 떨어져. 어?
란티야 영상 이번, 이번 영상 꼭 봐라. 진짜, 어떻게 억가적으로 떨어졌는지. 나 또 떨어졌니?
어, 야, 그래도, 응, 나도 떨어졌어.
나 떨어졌어? 너 어디요?
응?
어,
너보다 한 칸 위에.
그래. 아, 제가
어, 태초마을 가자.
오십, 아, 육십 명 도전장 타고 가나? 야, 신현아,
육십 명, 나도, 어?
육십, 육십 명대는 도전장 타고 할 거야? 아니, 란티야?
나도 깨야 돼?
란, 어, 너도 깨야 돼.
오케이, 오케이, 그럼 둘 다 깨는 목표로.
도전장 진짜 한다고, 도전장을?
어?
도전장 진짜 급못타보다 어려운 타워야.
하자. 아, 그럼 중간까지만 가기로.
어?
아, 태초마을이야. 아니구나.
응, 나 너보다 위에 있어.
너 어딘데?
줌바로 보인다, 저기, 줌바로.
존바로를 사냥하자. 그럼 먹겠다는 뜻 아님?
아, 줌바로 사냥하자. 그거 아직도 안 바꿨어.
그러니까 그 먹겠다는 뜻 아님?
아니야, 그거 사냥해서 먹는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그게 먹는다는 뜻이잖아.
사냥하다는 말 안 했잖아.
아, 태초마을이야.
아,
괜찮아. 괜찮아. 땡땡땡.
얘들아, 아니야, 여러분. 아, 크랑이 여러분. 이거 깰 수 있을까요?
태초마을이야. 땡땡땡.
크랑이 여러분, 이거 할 수 있을까요?
너 또 떨어져?
아니, 안 떨어졌어.
너 어딘데?
나 지금 노랑이. 노랑이 겨우 왔어.
연노랑?
응, 연노랑. 이제 초록색이야. 어, 이제, 거기다 그곳이 빨리 깨고 싶다.
퇴근, 하자, 퇴근, 하자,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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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칼퇴근이었다. 야, 여기 칼퇴근 주문이요.
어?
칼퇴근 주문이요.
그거, 그, 아, 그거, 비용은 급못타 깨기입니다.
저희야, 저희. 아!
아, 어, 와, 태초마을이야.
태초마을. 나 진짜 찐한 태초마을이야.
그래?
너 태초마을 아니네. 아, 너 뭐야.
살짝 위야, 태초마을, 살짝.
너
나 진짜 태초마을 갈 뻔.
나무까지 잡았어?
나무까지, 에. 아, 이거, 아니네. 아, 진짜. 아, 이거, 아, 이거 캐금하는 사람 먼저 퇴근, 아, 그거, 그거, 급못타 깬 사람 먼저 퇴근하게 할래.
그러면 애초에 이거 내 영상도 아닌데 너가 하면 나도 퇴근이잖아.
그러네. 어, 씨, 잠깐만. 아, 이거 까먹었다.
하지만 나도 깨야 된다. 어? 떨어졌어?
아니, 아, 나 떨어졌어.
어디로?
그거, 핑크로. 핑크는 아니야.
너 어디쯤?
태- 어, 그거, 너가 워드오브로 착각, 착각하는 구간.
너 좀 많이 떨어지네. 나 좀만 기다려주라.
근데, 우리 빨리 퇴근을 위해서라면 나도 먼, 내가 먼저 깨야 돼. 나라도 먼저,
근데 미안한데 나도 깨야 되지. 너도 퇴근이야.
그러니까. 그냥, 아씨, 아씨, 잠깐만. 아, 그거. 아, 경보 때문에 떨어질 뻔했어. 경보 때문에, 그거. 이상한 거 때문에 씨, 떨어질 뻔.
아니, 아니 방금 때문에 떨어졌어.
빨리 퇴근하고 싶다. 아, 근데, 잼못타도 이 정도, 잼못타가 이 정도면 나 검은색이었다. 나 검은, 나 잼못타 이, 이쯤에 한 찐보라 했던 것 같은데? 민트인가? 근데, 잼못타의 두 배 정도 되니까 오늘 내가 잼못타를 십구 분에 깼으니까 두 배면은 아 진짜 망했네 이번에. 세 배가 될 수도 있고 이건 아, 열 배가 될 수도 있겠다 이거 못하면.
너 어디야?
나 이거 노랑 연노랑 연노랑 회 이거 그리고 이제 초록색.
떨어지?
나도 빨리 깨야지. 나, 난 휴식 시간을 가질 수가 있지. 나라도 휴식 시간을 갖고 싶단 말이야.
하고, 위에서 떨어지고,
불가 못 싸워.
여기 딱 사다리에서 죽었단, 사다리에서 딱 죽었단 말이야.
내려.
하고,
아이고. 아, 초록색 내가 못 나가고 있어.
하고, 어, 아니, 점프 왜 봐?
아, 지현아, 너가 좀 비디오 좀 채워줘.
왜?
나 지금 집중할 거기 때문에. 비디오 좀 채, 채워줘.
아, 나 떨어졌잖아.
와, 아, 뭐요? 많이 안 떨어졌어.
너 어딘데?
초록색, 아, 떨어졌는데 초록색이야. 초록색이었는데 떨어졌는데 초록색이야.
아, 진짜 죽었어. 응.
죽었어?
응.
어, 진짜 오늘 퇴근 못할 수도 있겠다. 이거, 이거 시간 길어지니까 이거 편으로 나눠서 올리, 올리겠습니다. 아, 이따간, 이따가. 떨어지면. 와씨! 와, 떨어질 뻔, 오빠당에서. 오케이. 오케이. 아, 사요나라. 초록색이다. 나, 나이스. 아직 다 떨어지진 않았다. 힘들어.
시청자들을 위해서 초록색에서 한번 사요나라 해줘.
어?
시청자들을 위해서 사요나라 한번 해줘, 초록색에서.
안 돼.
시, 시청자들을 위해서. 못해준 거야, 시청자들을 위해.
어, 아, 마지막에서, 마지막에서 어차피 사요나라 할 거야.
마지막에 오늘까지, 오늘 못 가잖아. 그러니까 한번 사요나라 하는 거지.
아까 사요나라 했어.
한 번 더 해야지.
사요나라 한 다섯 번은 했어.
해초말까지.
와씨, 나 진짜 사요나라 할 뻔했잖아.
사요나라 보코노 베이비.
나 진짜 초, 나 진짜 거의, 야, 준현아, hi. 나 최초, 나 거의, 준현아. 계속 사용하는 보니까 떨어진 거 아니야.
응, 어. 야, 너 어디야?
나 핑크로 왔어.
너 지금 어디쯤인데?
핑크.
걔가 핑크 어디?
나 집중할 거니까 말, 말하지 마, 이제. 아, 아니, 좀, 말 좀 걸지 마라, 봐.
아니, 핑크. 아니, 나 내가 나 걸기 전에 너가 떨어진 거잖아. 내가 그걸 나한테 화풀이 하냐고.
계속 말 걸고 있잖아, 지금.
아니, 방금 떨어졌잖아, 너가.
응? 이제부터 말하지 마, 쌤. 나한테 말 걸지 좀 봐.
너가 지금 나한테 말하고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이, 이번 영상은 역대급으로 말 없는 영상일 수 있으니 양해해주세요.
또 사,
뭐예요?
사다리 통과, 사다리에서 내가 계속 떨어졌단 말이야. 내가 말, 내가 분량 채워줄게. 내가 말할게.
오케이.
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나 왜 이렇게 오케이밖에 안 하지? 사고뭉치 파나티티비 구독해주세요.
구독 공부를 하고 있네.
사고뭉치 파나티티비 꼭 구독, 제발요.
그걸로라도 비디오 채워라.
어, 야, 이거, 야, 이거, 어, 야, 월업 있다. 야, 너 월업, 아니, 야, 이거, 레고나 너 이거 했어? 월업?
그거 회오리도 가면 되는데.
아, 그렇구나. 아, 나 지금까지 뭐 하고 있었던 거야? 달라라, 브로큰 베이비 했다.
너 어디 갔냐?
나 핑크.
<laughs> 크앙이 여러분 살려주세요. 크앙이 여러분 급못 깨, 급못타 깼나요? 못 깼다면은 구독 버튼, 안 깼다면 못 깼, 어, 깼다면 구독, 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냥 다 해달라고. 그냥 다 해줘. 나 하얀색 진입! 잠깐만, 잠시만, 뭐 있어. 여기서 못 가겠어. 나 피가 일이야. 아, 잠깐. 잠시만. 피가 일이야. 피가 일이야. 여러분, 살려주세요. 오케이. 꽃이 날 것 같아.
어, 그럼 자, 네, 오늘의 영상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아니야. 뭔 소리야?
아니야, 여기까지 하고 그다음 편을 찍어가지. 오늘 그럼 드바.
아, 오케이. 편으로 나눠주세요. 뜨바.